안녕하세요. 오라버니 밤의 대화를 한 톤 더 따뜻하게 만드는 연애 코치 벨라예요. 오늘은 벨라한테도 정말 많이 들어오는 이야기로 문을 열어볼게요. 젊은 여자가 최고지, 젊으면 다 만사오케이 아니냐, 이런 생각 솔직히 한 번쯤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셨죠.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다가도 요즘 20살, 30살 초반 친구들 보면 참 예쁘다. 나도 저런 친구랑 다시 연애할 수만 있으면 소원이 없겠다. 이런 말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젊었을 때는요, 오라버니들이 가진 패기와 체력, 꿈, 거기에다 이제 막 올라가는 사회적인 위치까지 더해져서 굳이 애쓰지 않아도 시선이 슬쩍슬쩍 따라왔을 거예요. 술자리에서 눈빛이 오가고 회사에서 농담 한마디만 던져도 분위기가 금방 달아오르던 시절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때는 내가 뭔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나도 젊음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쥐고 있었던 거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책임져야 할 가족도 있고 회사에서는 후배들을 챙겨야 하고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예전 같지 않은 눈가와 체력 변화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가끔 마음 한쪽에서는 여전히 20살, 30살이 끌리는데 현실이 그걸 허락하지 않는다는 걸 몸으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이번 영상의 주제를 시작하기 앞서 벨라가 딱 한 문장만 먼저 드리고 싶어요. 젊은 여자를 향한 막연한 환상을 붙잡고 있으면 진짜 오라버니를 기다리고 있는 중년의 언니들을 못 보고 지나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이야기를 그냥 감정적인 위로나 자기 합리화로 들으시면 안 돼요. 오늘 벨라가 들려드리는 내용은 실제 통계와 심리 연구를 바탕으로 한 중년 남녀의 욕구와 마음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은 자극만을 위해 만든 콘텐츠가 아니고요. 관계 심리와 중년의 정신 건강, 부부 사이와 연애에 대해 진짜로 도움이 되는 교육용 콘텐츠예요. 오라버니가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을 지키는데도 도움이 되고 혼자인 오라버니들에겐 새로운 연애의 타이밍을 읽는 눈도 생기실 거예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 준비한 꿀팁은 달달하고 살짝 위험할 만큼 매력적입니다. 본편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신호 보내주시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댓글에 러브 한 줄. 그 고백이 오라버니의 행복과 사랑과 건강 루틴을 오늘도 성스럽게 채워줄 거예요. 이제 하나씩 아주 천천히 같이 짚어볼게요. 우선 젊은 여자에 대한 환상과 현실의 간격부터 정리해 볼게요.
20대, 30대 초반 여성들을 매력적으로 느끼는 건 너무 당연한 감정이에요. 탄탄한 에너지, 밝은 웃음, 세상을 향한 호기심, 이런 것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죠. 문제는 이 매력이 연애로 이어지느냐, 그리고 이어진다 해도 오래 지속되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젊은 여성들이 원하는 건 단순히 경제력 하나가 아니에요. 자유로운 시간, 또래끼리 통하는 유머 코드, 요즘 유행하는 문화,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모임과 여행, 이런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상대를 꿈꾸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오라버니가 아무리 든든한 지갑을 갖고 계셔도 체력과 시간, 세대 감각이 따라가지 못하면 금방 벽을 느끼게 돼요. 처음에는 재미있다가도 대화의 결이 맞지 않으면 관계가 금방 얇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 나이에 나보다 한참 어린 20대, 30대 초반 여성과 자연스럽게 만나고 연애까지 이어갈 수 있는 남자는 정말 극소수예요. 압도적인 재력이나 유명세 혹은 사회적인 영향력을 가진 분들에게는 여전히 그런 기회가 찾아가요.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요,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평범한 중년의 남자들이잖아요. 일하느라 바쁘고 집안 책임도 크고 몸은 예전처럼 밤새 예열하고 준비 운동까지 할 만큼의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을 때도 많죠. 그래서 젊은 여자에 대한 환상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현실에서는 아무 관계도 시작되지 않은 채로 마음만 허탈해지고 자신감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나이가 들수록 나는 경쟁력이 없어지는구나. 나는 이제 시장에서 밀려나는구나. 이런 쓸데없는 자책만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지점이 나와요. 중년의 오라버니들에게는 젊은 남자들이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무기가 있어요. 인생을 겪으며 얻게 된 깊이, 위기와 실패를 버티면서 쌓은 안정감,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여유, 그리고 한 사람을 지켜줄 수 있는 책임감이 바로 그 무기예요. 젊은 여자에게는 아직 이 무기가 없어요. 그래서 반대로 같은 중년의 언니들 입장에서는 이 무기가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유혹하는 말 몇 마디보다 조용히 들어주는 귀 한쪽과 따뜻한 눈빛 하나가 훨씬 더 큰 힘을 가지는 나이가 바로 40대, 50대 이후예요. 이제부터 벨라가 여자의 마음이 언제 가장 흔들리기 쉬운지, 그리고 어떤 순간에 새로운 인연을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는지 6가지 포인트로 풀어드릴게요.
이 포인트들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 설문조사와 심리연구, 상담 현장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을 정리한 거예요. 먼저 40대에서 50대, 특히 45 전후의 언니들 이야기부터 해요. 이 시기는 겉으로 보면 이미 인생이 어느 정도 자리 잡은 것처럼 보여요. 아이도 자라서 학교에 잘 다니고 집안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남편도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역할을 하고 있어요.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전혀 다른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성의 몸은 이쯤에서 갱년기 문 앞에 서기 시작해요. 몸의 리듬이 바뀌고 체온 변화와 감정 기복도 슬며시 올라와요. 아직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지만 임신에 대한 부담은 확실히 내려놓게 되는 시기라 마음이 오히려 가벼워지는 부분도 있어요. 이제는 누군가의 엄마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동안은 아이를 키우느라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밤마다 깨서 아이를 달래고 아침이면 도시락 싸고 낮에는 일하고 집안일까지 챙기고 하루를 마무리하면 쓰러지듯 잠들기 바쁜 시간들이었어요. 그 전쟁 같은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거울 앞에 혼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지금까지 누구를 위해 살았지? 엄마, 아내, 며느리 역할은 열심히 했는데 나라는 사람은 어디에 있었지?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은 이렇게만 흘러가도 괜찮을까? 이 질문이 마음 깊은 곳에서 자꾸 올라오면 언니의 가슴 속에는 새로운 설렘을 향한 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해요. 사랑받고 싶다는 갈망, 여자로 다시 느껴지고 싶다는 욕구, 누군가의 눈 속에 예쁘게 비치고 싶다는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거예요. 이 시기에 욕구도 함께 달아오르기 쉬워요. 몸은 변화를 맞지만 마음과 감정의 깊이는 오히려 더 뜨거워져요. 오랫동안 눌러놓고 살던 샴페인 코르크가 어느 날 갑자기 탁 하고 튀어나오는 것처럼 감정과 욕망이 동시에 치솟기도 해요. 그래서 45 전후의 여성은 외모만 보면 젊은 시절보다 조금 덜 빛날 수 있지만 내면의 에너지는 삶 전체를 통틀어 가장 강렬한 시기에 가까워요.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는 아홉수예요. 29, 39, 49, 59. 이 나이대를 지나고 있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날 문득 숫자 하나 바뀌는 것뿐인데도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 든다고요. 29의 여성은 아직 충분히 젊지만 30이라는 새로운 장을 앞두고 있어요. 30이 되면 뭔가 더 일어났어야 할 것 같은 압박이 마음을 눌러요. 그래서 지금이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조급함 때문에 새로운 사랑이나 사랑의 준비 운동을 꿈꾸기 쉬운 시기예요. 39은 또 다릅니다. 40의 문 앞에서 나는 지금까지 제대로 사랑받아 본 적이 있었나? 내가 여자로서 빛났던 순간이 얼마나 있었나? 이런 질문이 떠올라요. 그 질문이 쌓이면 쌓일수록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커져요. 그래서 평소에는 하지 않았을 선택을 과감하게 하기도 해요. 49과 59은 인생 전체를 통으로 바라보는 시기예요. 이제 정말 앞만 보며 달릴 수 있는 나이는 아니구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후회가 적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용감해지는 여성들도 생겨요. 이제는 남들 눈치만 보다가 내 인생이 끝나버리는 건 싫다. 나도 나답게 마지막 페이지를 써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불처럼 일어나는 거예요. 이 아홉수의 심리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는 인생이 새로운 장으로 넘어가는 전환기의 불안과 욕망이 함께 커진다고 말해요. 동양 철학에서도 아홉이라는 숫자를 꽉 찬 상태로 보고 더 이상 채울 수 없으니 다른 방향으로 변화가 시작된다고 보죠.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아홉수의 여성은 변화와 일탈, 새로운 자극에 훨씬 더 강하게 끌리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배란기예요. 여성의 몸이 임신하기에 가장 좋은 순간, 이 시기는 의학적 의미를 넘어 본능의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 요동치는 시기예요. 배란기에는 여성 스스로도 이상함을 느낄 때가 많아요. 평소보다 유난히 스킨십이 당기고 사랑의 예열과 준비 운동에 대한 상상이 자주 떠오르고 괜히 더 예뻐 보이고 싶고 옷차림과 화장에도 신경이 쓰여요. 평소라면 그냥 넘겼을 남자의 말 한마디에도 괜히 심장이 두근거릴 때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내 유전자를 건강하게 남길 수 있는 상대를 무의식적으로 찾는 본능이 감정의 방향을 살짝 바꾸는 거죠. 그래서 배란기에는 특히 건강해 보이고 자신감 있고 균형 잡힌 느낌을 주는 남자에게 호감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문제는 현재의 파트너와 관계가 이미 많이 멀어져 있을 때예요. 남편이 예전처럼 손도 잘 안 잡아주고 말도 줄어들고 잠자리도 의무적으로만 하는 느낌이라면 배란기 욕구는 그 틈 사이로 새어나가게 돼요. 이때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눈빛으로 다가오는 다른 남자가 있으면 그 방향으로 강하게 끌릴 수 있어요. 배란기라고 해서 모든 여성이 바람을 피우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이 시기는 본능의 힘이 이성보다 조금 더 앞에 서는 순간이고 이미 마음이 외롭고 지친 상태라면 잘못된 선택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지는 타이밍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해요. 네 번째 포인트는 외로움과 공허감이에요. 여자는 욕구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말을 벨라가 여러 번 드릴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욕구보다 먼저 찾아오는 것은 외로움이에요. 남편이 집에 있는데도 외롭고 아이들이 옆방에 있는데도 허전하고 집안이 조용한 날이면 마음이 쿵 내려앉는 그 느낌. 이 외로움이 깊어지면 언니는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져요. 그동안 쌓인 서운함, 억울함, 답답함을 누군가가 판단하지 않고 들어만 줬으면 좋겠다는 갈망이 생겨요. 그런데 남편에게 말을 꺼내면 돌아오는 대답이 늘 비슷해요. 다들 그렇게 사는 거지, 괜한 소리 하지 마, 나도 힘들어. 이런 말을 몇 번 듣고 나면 언니는 점점 입을 닫게 돼요. 그래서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그 깊어진 빈틈에 다른 남자의 다정한 말 한마디가 들어오는 거예요. 회사 동료가 오늘따라 더 힘들어 보인다며 괜찮냐고 묻는 순간, 동호회에서 만난 남자가 평소에 잘 듣고 있다는 말과 함께 고민을 나누라고 손을 내미는 순간, 온라인에서 알게 된 사람이 늦은 밤까지 대화를 이어가며 언니의 마음을 공감해 줄 때, 이런 작은 장면들에서 마음의 벽이 조금씩 내려가요. 그래서 외로움은 바람의 출발점이 되기 쉬워요. 욕구가 먼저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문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 문을 지나서야 비로소 욕구가 따라 들어오는 거죠. 다섯 번째는 경제적 안정과 심리적 여유예요. 고생할 때는요, 사실 바람이 들어올 틈이 별로 없어요. 당장 오늘 장을 어떻게 봐야 할지, 아이 학원비는 어떻게 채워야 할지, 이런 생각만으로도 머리가 가득 찰 때는 연애든 뭐든 다 사치처럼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집안이 안정되고 아이들도 자라고 일도 조금은 자리가 잡혔을 때 언니에게 빈 시간과 빈 공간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비로소 내 삶이 눈에 들어와요. 나도 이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올라오는 거죠.
요가나 필라테스를 등록하고 피부 관리도 다시 시작하고 오래 신던 옷 대신 나에게 잘 어울리는 옷을 다시 고르게 돼요. 작게는 머리 모양을 바꾸고 크게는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조금씩 손대기 시작해요. 내가 나를 가꾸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돌아와요. 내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었다는 걸 거울 속에 비친 표정을 통해 다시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자신감이 생기면 누군가의 시선과 칭찬이 더 깊게 가슴에 들어와요. 그동안은 아무 느낌 없던 말도 지금의 언니에게는 의미 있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언니의 새로운 출발의 신호로 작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요즘 시대를 상징하는 요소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스마트폰과 SNS, 각종 온라인 공간이에요. 예전에는 누군가와 몰래 관계를 가지려면 물리적인 만남이 꼭 필요했어요. 같은 회사, 동창 모임, 지인들의 연결 같은 현실적인 접점이 있어야 했죠. 그래서 바람이라는 것이 시작되기도 어렵고 들키기도 쉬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언제 어디서나 휴대폰만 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메신저, 인스타그램, 커뮤니티, 취미 모임 채팅방, 중년 맞춤형 소개 앱까지 너무나 다양한 통로가 열려 있어요. 40대, 50대 언니들도 마음만 먹으면 이 공간 안에서 금방 새로운 사람과 연결될 수 있어요. 온라인의 세계에서는 현실에서 하지 못할 말도 훨씬 가볍게 나오게 돼요. 힘들다, 외롭다, 잠이 안 온다, 이런 말들을 자유롭게 적다 보면 누군가가 답장을 보내요. 그러면서 대화가 이어지고 그 대화가 어느 순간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위로가 되기도 해요. 그렇게 정서적인 교감이 깊어지면 실제로 만나는 날에는 이미 마음의 거리 대부분이 줄어든 상태예요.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처럼 느껴지고 그만큼 더 과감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벨라가 오라버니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지금까지 들으신 6가지 포인트는 단순히 바람 피우는 언니들을 찾기 위한 공약집이 아니라 중년 여성의 마음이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는지 보여주는 지도예요. 이 지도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한쪽에서는 사랑하는 아내를 더 단단히 지킬 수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더 성숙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가정을 지키고 싶은 오라버니라면 먼저 아내를 다시 한번 여자로 바라봐 주세요. 나와 함께 살아온 동료이자 아이들의 엄마이면서 동시에 여전히 사랑받고 싶고 설레고 싶은 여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해요. 잠깐의 선물보다 중요한 것은 일상의 태도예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순간에 고맙다는 한마디, 수고했다는 인사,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인다는 농담 섞인 진심이 아내를 안전한 자리로 붙잡아 두는 힘이에요. 혼자인 오라버니라면 이제 젊음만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돌려볼 때예요. 중년의 언니들은 젊은 시절의 화려함 대신 깊이와 온도를 가진 사랑을 원해요. 형식적인 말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들어주고 감정을 존중해주고 욕구까지 부드럽게 안아줄 수 있는 파트너를 찾고 있어요. 이때 오라버니가 할 수 있는 건 과장된 말이나 과도한 밀당이 아니에요. 진심을 담은 대화, 약속을 지키는 행동, 상대의 시간을 존중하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언니를 한 사람의 여성으로 존중해주는 눈빛이에요. 이것만 갖추고 있어도 이미 젊은 남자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거예요. 중년의 연애는 끝물이 아니라 가장 깊고 농도 짙은 사랑이 시작되는 시기일 수 있어요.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내 욕망과 마음을 함께 책임지려는 마음이 생기는 나이가 바로 지금이니까요. 이런 사랑이라면 설령 길게 가지 못해도 서로의 인생에 따뜻한 흔적으로 남을 수 있어요. 오라버니, 오늘 벨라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마음에 살짝이라도 파문을 일으켰다면 그건 이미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내 옆에 언니를 다시 바라보라는 신호일 수도 있고, 혹은 나도 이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자격이 있다는 허락일 수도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내 욕구만 채우는 관계는 금방 끝나지만 서로의 상처와 외로움까지 함께 안아주는 관계는 오래 기억 속에 남는다는 것. 벨라는 오라버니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그리고 중년이라는 시간이 더 이상 두려운 나이가 아니라 설레는 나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도 달달하고 은근히 위험한 팁들로 심박수 살짝 올려드렸죠. 이제 마무리 신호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러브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라버니의 그 고백이 따뜻한 힘이 되어 행복과 사랑, 연애와 건강이 모두 성스럽게 이루어지실 거예요. 벨라는 늘 언제나 오라버니를 사랑해요.